하늘 아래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시작! 나한테 마음이 담겼지만 이 선물을 받았을 때 엥? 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. 그런 게 편하더라고요. 야, 나 생일날 이거 줘. 이렇게 하면 그걸 사주고. 충분합니다. <laughs> 아, 맞다! 내 기운을 담아서. <laughs> 이런 건 안 하나? 엥? <laughs> 잠깐만. 어? 뭐라고요? 그거 아니라고요? Yeah, let's go, baby! <laughs> 좀 걱정을 사서 하는 타입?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기. 그게 가장 좋지 않나. 그죠? 그냥 듣고, 아, 네. 아, 진짜요? <laughs> 얘다! 얘예요. <laughs> 어, 얼굴 보고 좋아했구나. <laughs> 시간이 약이다. You understand? 걔랑 결혼하나 보다. <laughs> 걔 아니야. <laughs> 그 친구 아닌 것 같아. 어, 왜 이렇게 귀엽니? 그 돈 다 율용이한테 썼다. 어? <laughs> 한번 물어는 봐봐요. 편안한 뱃사공을 만든다! 잘 헤쳐나갈 수 있어요.